자, 페이지 167, 8번 두 점 A 3,7, B 4,9에 대해서 선분 AB를 1대2로 외분하는 점을 지나고 직선 AB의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을 AX 더하기 2Y 더하기 B는 0이라고 할 때 실수 AB에 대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한번 구해봐라. 자, 그러면 어쨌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A 값, B 값을 구할 수 있겠네요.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봅시다. 그럼 두 점 AB를 1대2로 외분하는 점 지난다고 했으니까 일단 외분점의 좌표를 먼저 찾아봐야 되겠죠? 그럼 외분점의 좌표 구하는 방식, 길이에 비해 차 분의 1 곱하기 멀리 있는 거 x좌표 4 마이너스 2 곱하기 멀리 있는 x좌표 3 콤마 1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멀리 있는 y좌표 9 빼기 2 곱하기 멀리 있는 y좌표 7 해주면 되죠? 자, 그러면 외분하는 점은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2, 2 콤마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5, 5. 자, 2,5를 지나는 거죠. 자, 2,5를 지나는 것. 자, 지나고 그 다음 AB와 수직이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수직인 직선이 갖고 있는 특징, 기울기의 곱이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따라서 AB의 기울기를 먼저 생각해보면, AB의 기울기를 먼저 생각해보면 x2-x1 분의 y-y1, 즉 x 값의 증가량 분의 y 값의 증가량, x 값의 변화량 분의 y 값의 변화량 해주면 되죠. 따라서 기울기가 얼마냐 하면 2예요. 자, AB의 기울기가 2니까 우리가 원하는 직선의 기울기는 곱이 마이너스 1인 점에 차가 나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2,5를 지나는 직선이니까 y 마이너스 y1은 기울기 곱하기 x 마이너스 x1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양변 2를 곱해서 정리하면 2y 마이너스 10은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x 넘겨서 정리하면 x 플러스 2y 마이너스 12는 0. 따라서 이게 우리가 원하는 직선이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을 ax 더하기 2y 더하기 b는 0이라고 했으니까 a는 1 될 것이고 b는 마이너스 12. 따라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1 더하기 144, 145가 되겠네요. 이상.